지난주 일부 예배 때 사도 바울은 유유히 자기 길을 갔다 말씀드렸습니다. 아무리 유대인들이 사도 바울의 행진을 막으려고 해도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없는 시민권을 이용해서 진리 위에 굳게 섬으로 인해서 주님의 위로와 격려로 인해서 사도 바울은 유대인을 따돌리고 유유히 로마를 향해 갔다. 이게 지난주 일부 예배 때 말씀드렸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시간이 가면 갈수록 주님께서 받은 그 사명인 로마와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앞에 보면 이 사도 바울을 계속 추격해오는 무리들이 있습니다. 한 번 놓친 걸 안타까워하면서 이번에는 놓치지 않습니다. 그래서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사도 바울이 구류로 잡혀있는 가이사랴까지 혼자 오지 않고 많은 장로들을 이끌고, 그리고 이번 송사에서 꼭 승리해야 되겠다. 그래서 이 송사의 전문가인 더둘로를 고용해서 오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지금 혼자 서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모든 정치 권력의 중심인 로마 총독 앞에, 어떻게 보면 모든 종교의 근원, 가장 고상한 종교의 힘을 가지고 있는 유대 제사장 앞에, 그리고 이 법정인 모든 소송에 대해서 가장 잘 알고 있는 더둘로 앞에 사도 바울은 혼자 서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여기서 이겨내겠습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이 더둘로가 나와서 사도 바울에서 온갖 안 좋은 말을 총독 벨릭스 앞에 다 열거합니다. 총독 벨릭스가 마음이 약간 흔들렸습니다. 이제 사도 바울 차례가 됐습니다. 이제 오늘 본문이 나오는 거죠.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다 이러면서 사도 바울은 자기의 주장을 펴기 시작합니다. 이걸 가만히 들어보니까 총독이요, 이 사도 바울의 말도 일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이 총독 벨릭스는 로마 사람이지만 이 사도 바울이 전한 이 도에 대해서 알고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안은 간단한 것이 아니라고 알고 그는 이 사안에 대해서 처음부터 잘 처리해온 천부장이 올 때까지 일단 결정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 돌려보낸 다음에 사도 바울을 조용히 부릅니다. 그리고 나서 이 도에 대해서 부인과 함께 자세히 듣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역시 대가답습니다. 오늘 본문에 한번 가볼까요? 이들을 향해서 뭐라 말하는가? 25절에 사도 바울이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이 아내 두루실라와 벨릭스 부부에게 사도 바울은 이 세 가지를 말씀했습니다. 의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 이 세 주제는 이 부부에게 딱 맞는 주제입니다. 이 부부가 이것을 분명히 알고 결단해야 되는 내용이 바로 의와 절제와 심판입니다. 왜냐하면 이 벨릭스 총독은 유대인의 인권을 무자비하게 짓밟을 정도로 의와는 상관없는 사람입니다. 그에게 사도 바울은 의를 일깨웁니다. 두루실라와 결혼했지요. 근데 그 결혼도 불법적인 결혼이었습니다. 두루실라는 앞에 야고보를 죽인 헤롯 딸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헤롯 아그립바 앞에서 사도 바울이 다시 신문을 받게 되는데 그의 누이 동생입니다. 유대인입니다. 그런데 로마 총독과 결혼하게 됩니다. 이방인과 결혼한 거죠. 원래 유대인과 결혼하게 돼 있는 이 여자를 워낙 미모가 뛰어나서 이 벨릭스가 마술가를 동원해서 정신을 혼미케 한 다음에 데려와서 자기와 결혼한 겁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이들은 욕정에 사로잡혀 사는 사람인가. 이들에게 필요한 게 절제지요. 이렇게 욕정에 사로잡혀 이렇게 의와 상관없이 사는 사람에게 뭐가 기다리고 있나요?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벨릭스가 자기를 불러서 이 도에 대해서 좀 이야기하라 했을 때 사도 바울은 다른 거 이야기하지 않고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이 세 주제는 사실은 복음의 열매를 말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아무리 큰 죄를 지어도 의롭다함을 받지요. 칭의에 대해서 말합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면 절제할 수 없는 내 욕정에 이끌려갔던 삶이라 할지라도 성령의 능력으로 성화될 수 있는 겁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주님 심판 앞에 면류관 받으러 우리가 달려가는 영화의 단계에 이르게 됩니다. 이것이 복음의 능력이고 복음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세 가지 의와 절제와 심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이 말을 듣고 벨릭스는 어떻게 됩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두려워했다 되어 있습니다. 두려워했다는 말은 감동이 됐다는 말입니다. 자기가 지은 죄가 생각나고 이제는 이 죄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이 있을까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이제 절제도 내가 다스릴 수 있구나. 이제 심판도 죽음도 두렵지 않구나. 마음에 감동이 된 겁니다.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자, 그런데 이 순간 벨릭스가 이 말 한마디 하는 것 때문에 이 모든 것을 다 누리지 못합니다. 어떤 말 하죠? 본문에 가보니까 25절 대답하되 시방은 가라. 인생의 비극은 어디 있을까요? 인생의 비극은 이길 뻔했는데 진 게 있습니다. 인생의 비극은 진 것에 있는 게 아니라 다 이겨놓은 싸움을 이길 뻔했는데 그걸 놓친 것에 비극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벨릭스는 얼마나 놀라운 기회에 놓여졌는가. 사도 바울처럼 위대한 학자가 자기에게 그리스도의 도에 대해서 가리킨다니까 얼마나 영광입니까? 사도 바울처럼 교회가 자랑하는 뛰어난 신학자가 있습니까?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있습니까? 그렇게 말씀을 잘하는 사람도 없잖아요. 그 사람이 가르쳤는데도 불구하고 그 가르침을 받는 그 자리에서 결단해야 되는데 결단하지 않은 겁니다. 또 벨릭스는 얼마나 좋은 자리에 있었습니까? 사도 바울이 자기 수하에 있습니다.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갑니다.
그런데 이길 뻔했는데 졌습니다. 왜요? 시방은 가라 이 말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루다는 겁니다. 미루었다는 겁니다. 지금 결단해야 되는데 결단을 미루었다는 겁니다. 틈이 있으면 내가 다시 부르리라. 틈이 생길까요? 틈은 생깁니다. 그러나 그 틈은 과거와 다릅니다. 미루면 안 되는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미루면요, 처음 감정이 그대로 살아나지 않습니다. 미루면 감정은 자꾸 무뎌집니다. 은혜 받는 그 순간 결단하고 그 다음 단계로 가야지 내 감정이 계속 살아있지, 이번 감정이 살아있는데 또 미루면 똑같은 말을 들어도 과거에 동일한 반응이 안 나옵니다. 우리의 감정은 무뎌지게 되어 있습니다. 미루면 안 됩니다. 또 한 가지 미루면 안 되는 이유가 있죠. 틈이 생깁니다. 사도 바울이 의와 절제와 심판에서 이야기할 때는 틈이 없었습니다. 야, 내가 이래서는 안 되겠구나. 사도 바울의 말씀에 완전히 몰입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을 미루니까 어떻게 틈이 생기죠. 그 틈으로 누가 들어옵니까? 다른 게 들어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을 또 부릅니다. 불러서 뭘 합니까? 돈을 받을까 바라는 거로. 사도 바울이 의에 대해서 막 이야기할 때는 돈 같은 건 생각 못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 돌려보내고 나니까 사도 바울이 했던 설명 가운데 사도 바울이 이방인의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에 갖다 주러 왔다는 생각이 납니다. 아, 사도 바울은 이 정도 돈을 동원할 수 있구나. 그 틈으로 뭐가 드러나요? 다른 욕심이 찾아 들어옵니다. 또 본문에 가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27절에 벨릭스가 유대인의 마음을 얻고자 하여 그 틈으로 유대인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2년 동안 사도 바울이 곁에 있었지만, 자주 불러 사도 바울과 이야기했지만 처음 가졌던 그 두려움, 처음 가졌던 그 은혜의 자리, 처음 가졌던 그 하나님이 주신 그 고귀하고 순수한 그 마음은 갖기 힘들어졌다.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은 의롭게 될 수 있고 성화될 수 있고 영화될 수 있는 기회를 이길 뻔했는데 다 놓치고 만 겁니다. 작자 미상의 글이 있습니다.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는가 지금 하라. 어제는 당신의 것이 아니고 내일도 보장할 수 없기 때문이다. 아름다운 노래가 있는가 지금 부르라. 그것이 슬픔의 노래가 될 수 있기 때문이다. 사랑의 말이 있는가 지금 말하라. 미워하는 날이 올 수도 있기 때문이다. 친절한 미소가 있는가 지금 보이라. 찡그린 얼굴이 될 날도 있기 때문이다. 그 다음이 더 중요합니다. 사랑하고 믿어야 할 분이 있는가 지금 믿으라. 그분은 변치 않아도 내 마음은 변할 수 있기 때문이다. 여러분, 미루면 안 됩니다. 하나님 은혜 주실 때 그때 믿음으로 순종하고 나아가야 됩니다. 틈이 생기겠지. 그 틈은 나쁜 것이 들어오는 틈밖에 안 됩니다.
페이드 브라운이 말했습니다. 인생의 비극은 지는 것이 아니라 이길 뻔했던 것이다. 자, 벨릭스는 이래서 이길 뻔했다가 그 기회를 다 누리지 못하고 다시 옛날로 돌아가 불의한 사람으로, 욕정에 이끌린 사람으로 심판이 두려운 채로 살다가 죽었습니다. 소임이 끝나서 바뀌게 돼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떻게 주저하지 않을 수 있나요? 어떻게 미루지 않고 결단하고 순종하고 나갈 수가 있나요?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에 보면 두 가지 비결이 나옵니다. 14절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읽겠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저희가 이단이라 하는 도를 쫓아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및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누가 주저하지 않습니까? 믿는 사람입니다. 이번 일로 틀림없이 잘 될 거라고 믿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결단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시고 이렇게 순종하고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것을 믿는 믿음 있는 사람만이 미루지 않습니다. 왜 미룹니까? 믿음이 없어서 그렇습니다. 왜 미룹니까? 두렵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믿음 있는 사람은 미루지 않습니다. 신학의 모든 위인을 한번 보십시오. 아브라함 이삭을 바치라 할 때 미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출발했습니다. 노아의 방주를 지어라, 방주를 지어라. 노아 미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지어라 하면 이때가 짓는 때구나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미룰 수 있는 이유는 너무 많이 있습니다. 이삭을 바치라 할 때 얼마나 많은 변명거리가 있겠습니까? 방주를 지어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은 미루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었고 이 일이 중요하다는 것을 믿었고 하나님께서 기회 주셨기 때문에 반드시 승리할 거라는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패튼 장군, 우리가 잘 압니다. 2차 세계대전 때 노르망디 상륙작전에 성공해서 독일을 항복하게 하는 데 기여한 장군입니다. 그는 조상 대대로 다 군인 출신입니다. 그의 증조부 할아버지 미국 독립운동 때 싸웠고, 그의 할아버지 남북전쟁에 싸웠고, 그의 아버지 미군 사관학교 출신이고 자기 마찬가지. 그런 뛰어난 연설로 군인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사기를 드높이게 한 자라고 봅니다. 그는 이런 말을 즐겨했습니다. 총알을 아끼기보다 군사를 아껴라. 총알은 하루면 만들 수 있지만 군인은 18년 걸려야 만들어집니다. 총알 낭비하는 거 아까워하지 말고 군인의 생명을 더 귀하게 여겨라. 그는 병사들을 사랑해서 야전 병원을 위문할 때 언제나 눈물을 흘리고 나왔다고 합니다. 그러나 얼마나 멋쟁이였는지 그가 집차를 타고 지나갈 때는 모든 그의 소속된 부하들이 다 손을 흔들며 환호했다고 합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주저하지 말고 가차없이 재빠르고 맹렬하게 공격함으로써 우리는 주도권을 유지해야 한다. 여러분, 아무리 지치고 배고프다 할지라도 적이 더 지치고 더 허기져 있음을 잊지 말고 공격을 계속 퍼부어라. 왜? 그 다음 말입니다. 우리가 승리할 거니까.
저는 이 마지막 말이 중요합니다. 왜 우리가 공격 안 합니까? 우리가 승리할지 몰라서 그렇죠. 왜 돌아섭니까? 승리할지 몰라서. 오늘 본문에 우리에게 중요한 걸 이야기합니다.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고요. 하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께서 어떤 그 경우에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역사할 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혹시 내가 잘못 결정해도, 혹시 내가 하나님 뜻을 잘못 알아들어서 내 결단을 잘못했다 할지라도 그 중심을 보는 하나님께서 그것마저 사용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신다는 겁니다. 내 자신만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결정과 이 가정에 내 혼자 있지 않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여기 본문에 또 부활이란 말을 얼마나 사도 바울이 강조하는지 모릅니다. 악인과 선인의 부활. 왜 우리가 주저합니까? 이 세상이 단조하니까 그렇습니다. 여기 70년, 60년 이 일생이 단조하니까, 여기서 실수하면 큰일 날 것 같으니까. 그러나 우리 60년, 70년 있을 것 같습니다. 영원히 하늘나라에 가서 누릴 거에 비하면 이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걸 믿는 사람은요, 주저하지 않습니다. 왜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할 수 있었습니까? 왜 사도 바울은 남자 없이 여자만 있는 곳에 가서 기도처가 있는 빌립보에 가서 그곳에서 교회를 세웠습니까? 왜 사도 바울은 감옥에 처해 있는 그 극박한 상황 속에서도, 그 척박한 상황 속에도 사도 바울은 감옥에서 편지를 씁니까? 그는 믿음이 있고 그는 하나님 앞에 소망을 두었기 때문에 어디 가든지 움직일 수 있는 겁니다. 한 가지 더 우리가 주저하지 않을 수 있는 게 있는데요. 그건 또 사도 바울 여기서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우리 16절 같이 한번 읽을까요? 이것을 인하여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 없기를 힘쓰노라. 사도 바울이 힘쓴 게 있습니다. 그게 뭐죠? 하나님과 사람을 대하여 양심의 거리낌이 없도록. 이게 뭡니까? 이게 무게중심입니다. 왜 기회를 놓치고 어떤 사람은 기회를 잡는가? 무게중심이 어느 쪽에 가 있는가요? 내 마음의 무게중심, 내 관심이 주로 어디 쪽에 가 있는가? 여러분, 관심이 세상 쪽에 가 있는 사람은요, 하나님이 아무리 은혜 주시려고 해도 은혜 못 받습니다. 사도 바울에게는 왜 이렇게 많은 기회가 많습니까? 사도 바울에게는 무게중심이 사나 죽으나 주님만 존귀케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이 사도 바울에 있기 때문에 어떤 틈만 보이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위해 쓰는 겁니다. 무게중심이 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무게중심이 어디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나라, 나는 종입니다. 나를 써주십시오. 여기 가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그럽니까? 하나님 내 이런 거 원하는데 이거 들어주세요. 우리 자녀 이거 대학 가고 싶은데 이 대학 보내주세요. 무게중심이 어느 쪽입니까?
유용주 씨, 그는 초등학교만 나왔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검정고시로 자격증을 땄습니다. 그에게 어머니 같은 누님이 한 분 계십니다. 이 누님은 50이 되어서도 식당 주방에서 남을 돕고 있습니다. 이 누님의 남편은 매형은 중환자실에 누워있고 이 두 아들이 있는데 집이 너무 가난해서 공부는 잘해도 경찰대학을 갈 수밖에 없었다고 말합니다. 이 유용지 씨는 군대를 제대하고 공장에서 보조로 일하다가 신갈 저수지가 보이는 뚝길에 혼자 앉아있곤 했습니다. 그때 이런 생각을 했답니다. 저 풍경과도 섞이지 못하는 배합이 잘못된 불량품, 그것이 내가 아닌가. 원료 자체에 이상이 생겨 파쇄기에 넣어지는 불량 제품이 내가 아닌가. 그는 누나의 소재로 정동교회에서 하는 야학에 다니게 되고 국문과 다니는 친구로부터 책을 훔쳐보면서 문학의 꿈을 키우게 됩니다. 그러다가 어느 날 시인 이성복 씨의 뒹구는 돌은 언제 잠에서 깨어나는 걸 잊고 전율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의 표현에 의하면 한 번 읽고 가슴이 막혔고 두 번 읽고 머리를 쥐어 뜯었고 세 번 읽고 울음이 새어나왔다. 이 사람은 그 큰 컨테이너 운전 보조자였는데요. 그 운전석 옆에 구겨진 기름 수건이 나와 함께 울었고 몽키가 울었고 스패너가 울었다. 그리고 음성이 들려옵니다. 너 자신을 너무 미워하지 말아라. 우리는 아무도 너를 원망하지 않는다. 야야, 정신 차려라. 다시 한번 살아보라. 이에게 기회가 왔습니다. 한겨레 신문에서 노동일기라는 당신이 노동한 것을 한번 글자로 한번 적어보라고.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다시 이런 기회가 오랴 싶었죠. 죽더라도 여기서 죽자는 각오로 모든 걸 쏟아 부었습니다. 하루에 8매의 원고를 쓰느라 40번씩 꽂힌 적도 있습니다. 그때 몸이 많이 망가진 것 같아요. 이 글이 엮어서 책이 하나 되었는데요. 그 책의 제목은 그러나 나는 살아가리라. 이 책이 너무 좋은 책이 되어서 MBC 느낌표 선정도서까지 되었습니다. 무게중심이 어디 있습니까? 왜 나는 은혜 받는 기회를 자꾸 놓칩니까? 이거는 은혜가 없어서가 아니라요. 무게중심 때문입니다. 내가 항상 힘쓰는 게 뭡니까? 자나깨나 생각하는 게 뭡니까? 여러분 성공하셔야 됩니다. 자녀 잘 돼야 됩니다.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는 너무 꿈이 작습니다. 하나님 나를 위하여 성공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나라의 믿음 좋은 내 아들, 딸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을 위해 크게 쓰임받는 종이 되게 해주십시오. 무게중심이 그리 가면 기회들이 보이는 겁니다. 길들이 보이고. 안다고 다 되는 게 아닙니다. 벨릭스도 알았다고 되어 있습니다. 감동이 있다고 다 되는 거 아닙니다. 벨릭스도 두려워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옆에 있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사도 바울이 2년 동안 자기 옆에 자기 수중에 있었지만 결단하지 않고 믿음의 발걸음을 내디디지 않으니까 의와 절제와 심판의 놀라운 축복의 자리에서 계속 동일하게 멀리 있게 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이죠. 여러분 감사를 미루면 되지 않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날 하나님께서 귀한 종을 보내십니다. 모르겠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벨릭스가 계획도 안 했는데 와 있는 것처럼 우리는 생각지도 못했는데 우리를 위해 보내신지도 모르겠습니다. 무게중심이 어디가 있습니까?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때요, 지금은 구원의 때라 그랬습니다. 나도 그렇고요. 거의 휘어져 주사하게 되어 있는 내 옆에 있는 사람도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데리고 오라고. 로버트 슐러 목사님이 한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성공과 나 사이에는 많은 것이 있지 않다. 성공과 나 사이에는 딱 두 가지만 있다. 하나는 지금 당장 시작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포기하지 않는 거다. 이 가을에 은혜 많이 받는 여러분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